자, 그러면 이어서 다음 부동산 가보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만나볼 부동산은 어떤 부동산인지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정솔 이사님이 선정해주신 두 번째 부동산 네트워크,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에 위치한 상가입니다. 소개드리는 상가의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상가는 대표적인 교외 휴양지역으로 유명한 양평군에 위치해 있는데요. 시원하게 펼쳐진 남한강변에 위치해 관광객들의 수요가 많은 입지입니다. 또한 중부내륙고속도로와 경의중앙선 아신역도 인접해 교통이용 또한 용이한 지역입니다. 양평군은 다양한 관광지를 자랑하는데요. 수도권의 일출 명소로도 유명한 두물머리와 남한강변길에 한적하고 여유로운 운치를 달리는 남한강 자전거길이 있고요. 본 상가와 인접한 지역에 강화예술공원과 카페촌도 위치해 풍부한 볼거리로 양평군의 가치를 한층 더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사님, 양평군의 인구가 증가 추세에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자, 이 경기도에서 가장 면적이 넓은 기초자치단체인 양평군은 군 지역은 드물게 인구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자, 관광객의 유입뿐만 아니라 20대, 30대 젊은 층들, 40대까지 젊은 층들이 이 교통망 확충에 따라서 서울 출퇴근이 용이함에 관련돼서 이 상주 인구 또한 증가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양평군이 되겠습니다.
강하면 상가의 건물도 한번 살펴볼까요? 넓게 펼쳐져 시원하게 흐르고 있는 남한강변 옆에 위치해 탁 트인 강이 잘 보이는 리버뷰 입지입니다. 바로 앞으로 88번 국도를 끼고 위치해 접근성이 용이하고요. 넓은 주차장 면적 또한 본 건물의 눈에 띄는 장점입니다. 양평군의 가치를 더해줄 호재 소식도 들려오는데요. 서울 송파구를 시점으로 양평까지 이어지는 서울 양평 고속도로가 2025년 착공 예정입니다. 이 고속도로가 완공된다면 교통정체 해소는 물론 서울 접근성도 향상돼 인구 유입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전망입니다.
풍부한 유동인구와 뛰어난 서울 접근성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의 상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많은 분들이 놀러도 가고요. 그리고 사는 분들의 인구 수 자체도 늘어나고 있다고 하네요. 양평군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자, 양평군 여기는요, 강하면의 상가인데, 자, 이사님 어떤 곳인지 개요부터 알려주시죠.
네, 이번에는 양평 강하면 상가 좀 소개를 해드리겠는데요. 자, 위치는 경의중앙선 아신역에서 상당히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 중부내륙고속도로 양평 톨게이트에 인접해 있습니다. 자, 면적은 대지 면적 794제곱미터로 되어 있고요. 현재 지금 특징은 일반 음식점으로 영업을 하고 있다는 걸 좀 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준공은 2010년도 준공이 완료가 됐고요. 매매가는 23억 원 예상이 되겠습니다. 자, 실제 한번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사진을 갖고 왔습니다. 자, 2010년도에 준공이 완료가 됐고요. 대지 면적 794제곱미터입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88번 국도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요. 이 88번 국도 바로 이 남한강을 끼고 있기 때문에 바로 건너편에 한강 view를 볼 수 있는 것도 하나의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에 맞춰서 내부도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자, 현재 음식점 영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일반적으로 우리가 건물을 지어놓고 그냥 냅두는 게 아니고 이 영업을 하고 있고 식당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인 보수에 따라서 자, 안에 내부 같은 경우도 인테리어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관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좀 포인트로 잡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양평군 강하면의 상가입니다. 이 상가 지금 잘 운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뭐 자주 보셨을 텐데 국도변 타고 달리다 보면 옆에 상가들 쭉 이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바로 그런 곳입니다. 도로변에 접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런 상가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접근성 참 훌륭한 지역이라는 점 확인을 해두시고, 자, 그러면 강하면의 상가 조금 더 입지 여건 자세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지와 또 호재까지 더 알아볼게요. 자, 입지와 호재는 어떤가요?
네, 경의중앙선 아신역을 좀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경의중앙선이 지금 특히 이 양평이나 가평일 때 출퇴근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이 상당히 좋다는 거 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양평 톨게이트 통하면 중부내륙고속도로 이용한다고 하면 또한 빠르게 또 차량 이동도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 또 하나가 88번 국도입니다. 특히 오늘 이 소개해드린 현장 같은 경우는 88번 국도를 끼고 있기 때문에 특히 88번 국도가는 완만한 길로 다 한강을 끼고 남한강을 끼고 하는 이 드라이브 길이다 보니까 상당히 인기 있는 유동인구가 많은 그 도로다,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메리트 있는 입지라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인근에 좀 녹지 인프라 상당히 또 잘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인근에 강화예술공원이나 뭐 들꽃 수목원도 있고요. 그다음에 또 남한 건너편에 이제 자연휴양림도 자리 잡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수풀로 생태공원이나 뭐 두물머리, 그다음에 조금만 살짝만 더 이동하면 팔당댐도 다 근사하게 있기 때문에 다양한 자연 관광지를 갖고 있는 지역이 바로 이 지역이 되겠습니다. 강하면 상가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 지금 자전거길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식당 보면 자전거 타시다가 다 식사하러 오신 분들도 상당히 많을 정도로 특히 이 주말에는 어마어마하게 또 많고 또 평일에도 상당히 많은 분들 찾는 지역인데 바로 이 팔당에서 충주까지 연결되는 이 남한강 자전거길이 인근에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88번 국도 라인에 위치했다 보니까 상당히 끊이지 않는 유동 인구와 그다음 방문하시는 분들이 또 상당히 찾는 지역으로 지금 이런 인기 있는 상가 식당이라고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이 양평군 일대가 상당히 생활 인프라가 지금 계속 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요즘에 지금 이 경기도, 그러니까 서울 동쪽에 뜨는 지역이 바로 가양홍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 가평, 양평, 홍천, 강원도 홍천까지 해서 이 세 군데가 계속적으로 지금 인기 있는 지역으로 지금 탈바꿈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바로 이 양평군입니다. 특히 이 양평군 같은 경우는 생활 인프라 계속적으로 증가되고 또 인구 유입 속도 빨라서 상권이 확대가 되고 있다 보니까요. 뭐 대형마트부터 시작해서 뭐 KTX 양평역도 있고요. 시외버스 터미널도 있고 이 양평 같은 경우는 뭐 잠실에서도 뭐 우리 보면 우리 말하는 빨간 버스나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광역버스를 이용하면 또 빠르게 또 잠실까지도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나다는 것도 좀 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에 맞춰서 풍부한 생활 인프라가 매우 가깝게 형성되어 있다는 것도 좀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에 맞춰서 양평군 일대가 계속적으로 인구 증가가 계속적으로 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뭐 다른 경기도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지금 인구 감소에 따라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뭐 주소 등록하자 그런 이야기 많이 하는데 양평군 계속적으로 전체 인구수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도시화 진행이 빨라지고 있고 그만큼 개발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에 맞춰서 지금 현재 이 양평 일대에 지금 도시개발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 병산지구나 창대지구나 그다음에 공흥 양근지구나 지금 현재 도시개발 진행되고 있고요. 실제 양평군을 가보면 근사한 곳도 있지만 양평군 일대는 또한 바로 아파트 단지들이 조금씩 조금씩 형성되고 있는 것도 하나의 큰 포인트로 좀 잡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하나는 국수역이 있습니다. 자, 경의중앙 국수 역세권 일대가 또 도시개발 사업이 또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과거에는 어떻게 보면 좀 투자하신 분들 과거에 남양주 예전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양주 아무것도 없던 시절인데 지금 현재 많이 좋아졌죠. 마찬가지로 현재 양평군 일대가 남양주의 모습을 따라하면서 현재 개발 행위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참고하시고 투자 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하나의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바로 서울에서 양평 고속도로가 2025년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2025년도 착공 예정입니다. 자, 경기도 하남 감일지구, 감일동에서 시작을 해가지고요. 하남 교산 신도시를 지나서 자, 마지막 최종 목적지 이 양평까지 고속도로 연결된다면 서울 접근성 자, 27km 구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자, 서울 양평 구간 27km 구간이 개통된다면 양평 어떻게 보면 이제는 서울 옆에 있는 경기도 관문도시로 탈바꿈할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마지막입니다. 자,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가 남양주 화도읍에서 양평까지 또 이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22년도 개통된다면 이 경기도의 자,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많은 굵직한 대도시 연결의 양평도 어느 정도 편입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과거의 양평을 생각하신 분들은 과감히 버리셔야 됩니다. 자, 앞으로 바뀌고 있는 양평을 체크를 하셔가지고 투자하신다면 성공적인 투자가 가능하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경기도 양평군입니다. 군 단위에서 인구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더 늘어난다. 그 이유가 좀 분명히 있었네요. 서울과의 접근성이 굉장히 또 훌륭하고 여기에 개발 호재들이 이렇게 많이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확인을 좀 해보셨고요. 입지와 호재에 이어서 이제 가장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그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사님, 가격은 어떤가요?
네, 양평군 강하면 상가 88번 국도에 위치한 바로 일반 음식점 영업하고 있습니다. 자, 매매가 23억 원이고요. 현재 대출은 50% 활용한다면 13억 8천만 원 가능하기 때문에 실투자금으로 남한강 끼고 있는 바로 이 상가 9억 2천만 원 투자 가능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눈으로 직접 보셔야 됩니다. 정말 한강 뷰가 바로 앞에 있는지 88번 국도가 맞는지 중요하기 때문에 또 상단 전화번호 있을 거 아니에요. 전화 주시면 또 친절하게 1대1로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